자, 그럼 우리 e.html로 돌아와서 e.html 파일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디자인을 한번 해볼까요? 우리가 봤던 이 디자인 계획안처럼 이렇게 밑줄을 긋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여러분 잠깐 영상을 꺼놓고 어떻게 하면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여기에 밑줄을 긋기 위해서는 우리가 테두리를 사용하면 됩니다. 그리고 그 테두리를 누구에게 주면 될까요? 여기 있는 h1이라고 되어 있는 저 태그에게 테두리를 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저는 h1 태그에다가 border 1픽셀 solid gray라고 이렇게 테두리를 줘보겠습니다. 그리고 reload 이렇게 됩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것은 저 왼쪽, 오른쪽, 위쪽에 있는 테두리가 아니라 아래쪽의 테두리만 필요하거든요. 자, 그런 경우에는 border 밑에 border에다가 아래쪽을 의미하는 bottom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reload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위치가 좀 애매해요. 그쵸? 이 위쪽은 이렇고 밑에는 이렇게 좁잖아요. 자, 그럼 여러분이 이거를 하기 위해서 뭐 패딩 값을 조정하고 이런 걸 해야겠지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문제에 가까이 가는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검사 버튼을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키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h1 태그를 선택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색상을 보면, 자, 저기 있는 저 파란색은 누구 때문에, 아니 저기 저 바깥쪽에 있는 저기 무슨 색인가요? 황토색? 예, 저거는 도대체 누구로 인해서 저렇게 되는 건가요? 이렇게 보니까 마진입니다. 즉, 마진 값 때문이란 것을 알 수가 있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마진 값을 없앱시다. h1 태그에. 자, reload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됐고, 다시 한번 태그를 선택해보면 이제 마진 값이 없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했더니 너무 이 테두리와 저 웹이라는 텍스트가 또 달라붙어 있네요. 그럼 여러분은 적당히 테두리와 떨어뜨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패딩 값을 줄 수가 있겠죠. 예를 들면 20픽셀 정도 한번 줘볼까요? 자, reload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? 자, 이렇게 박스 모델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우리 요것처럼 이쪽에다가 이렇게 가로로 줄을 긋는 작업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요. 자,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예제에서 가로의 줄은 누가 갖고 있나요? 여기 있는 ol이라고 되어 있는 저 부분이 가로 줄이겠죠. 자, 그래서 저는 저기 있는 저 ol 태그에 Border right 1픽셀 solid gray라고 하고 reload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어때요? 잘 되나요? 못 찾으셨나요? <laughs> 여기 있죠, 여기. 왜 그래요? OL 태그는 화면 전체를 쓰는 block level element이기 때문에 이 element의 끝에 오른쪽 테두리가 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기 있는 저 OL 태그 밑에다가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죠. Width 값을 지정해서 저기 있는 저 OL 태그의 폭을 지정하는 겁니다. 150픽셀 이런 식으로요. 150픽셀이 좀 크면 100픽셀 이렇게 됐죠? 이렇게 하는 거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이 여백, 여기 있는 또 이 여백, 이런 것들은 또 왜 그런가를 또 살펴보는 거죠. 한번 볼까요? 저렇게 사소해 보이는 것들이 사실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, 해결하는 것이. 자, 일단 여기 있는 이 큰 여백이 왜 그런지를 보니까 어때요? 여기 있는 OL 태그가 보시는 것처럼 마진 값이 있기 때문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여기 있는 OL 태그에 마진 값을 0으로 주고 reload를 해보겠습니다. 짜잔, 잘 붙었죠? 근데 이렇게 붙였더니 또 이번엔 또 무슨 문제가 생겨요? 여기 있는 이 리스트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붙어있네요. 제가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이건 너무하잖아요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OL 태그에 패딩 값을 주는 거죠. 짜잔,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또 테두리, 여기 또 여백이 있네요. 예. 왜 그런가를 살펴보니까 body 태그가 보시는 것처럼 마진 값이 있기 때문이네요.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이 웹페이지에 있는 body 태그에 마진 값을 0으로 주고 reload를 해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 전체를 꽉 채우는 선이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여기까지 했으면 이 밑에 있는 이 정보를 위쪽으로 쓱 올리는 작업을 하면 대충 우리의 작업이 끝나겠네요. 자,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중요한 얘기는 박스 모델이라는 것입니다.